이천이십 년 구월 십사일 새벽 기도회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이십 장 사랑하는 주님 앞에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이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엄지손가락을 제외하고 나머지 네 손가락으로 주변에 있는 물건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엄지손가락을 사용하지 않고 물건을 드는 것이 쉽지 않으실 겁니다. 엄지손가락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나머지 손가락은 없어도 괜찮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느 하나 소중하지 않은 손가락은 없습니다. 우리의 몸에 어디 하나가 온전치 않으면 우리 몸 전체에 영향을 미칩니다. 어쩌면 지극히 사소한 몸의 부상이나 이상이 생기면 몸 전체에 영향이 갑니다. 우리의 신체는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신체 중에 콤플렉스라고 생각하는 부위는 있으시겠지만 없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부위는 아마 없을 것입니다. 배가 나왔다면 복근이 있는 배를 원하거나 날씬한 배를 원하겠지만 배가 볼품없다고 배가 아예 없어져 버렸으면 하는 분은 없으실 겁니다. 우리 신체의 일부 중 어디 하나가 없다면 어떨까요? 손이 없거나 발이 없거나 눈이 없거나 우리의 몸, 우리의 신체 모든 부위는 다 필요하고 소중합니다. 마찬가지로 교회라는 몸에 속한 지체들도 다 필요하고 소중합니다. 어느 하나 소중하지 않은 분이 없습니다. 이천 년 전 고린도 교회에서는 같은 교회에 속한 지체들 간의 다툼과 분쟁이 있었습니다. 십이 장의 앞 본문에서 은사와 관련된 많은 갈등이 있었습니다. 사 절에 은사, 직분, 사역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 모두는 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믿습니다. 은사로, 직분으로, 사역을 가지고 누가 더 귀하다거나 누가 덜 귀하다는 식의 누가 더 우월한가 하는 다툼이 있었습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우리는 성령에 의해 세례를 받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유기적으로 연합되어 하나가 되었습니다. 성령님이 거하시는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이룹니다. 우리가 성만찬을 통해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나누고 한 몸이 되었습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우리를 한 몸에 속한 지체로 만드셨고 그 역할을 부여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지체는 눈의 역할을, 어떤 지체는 손의 역할을, 어떤 지체는 발의 역할을 맡기셨습니다. 그 역할을 정하시는 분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보기에 누가 더 중요한 일을 맡고 누가 더 필요한 은사를 가졌다는 생각이 들지도 모릅니다. 여기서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기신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점과 시야를 바꾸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일이 우리의 눈에는 하찮게 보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역할이 아주 요긴하고 중요한 역할일 수 있습니다. 자신이 보기에 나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라고 생각하는 존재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없어도 괜찮아 라고 혹시 생각하는 분이 계십니까? 나는 할 수 있는 역할이 없어 라고 여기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께서 교회라는 몸을 세우시고 교회라는 몸의 지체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필요 없는 지체는 없습니다. 이십일 절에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이어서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고 말씀합니다. 교회를 표현할 때 몸이라는 이미지를 통해서 설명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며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가 되십니다. 머리를 통해서 명령이 내려지면 그 명령에 따라 몸이 움직이는 구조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그의 몸인 교회가 움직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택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한 몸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믿는 자들의 모임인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각 사람은 몸된 교회의 지체로서의 역할을 부여받습니다. 우리를 한 몸으로 부르신 이유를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설명합니다. 몸 가운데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한 몸이기에 슬픈 일을 당해 우는 지체가 있다면 우리는 함께 울어주고 기쁜 일이 있는 지체가 있다면 함께 기뻐해 주는 것이 교회의 모습, 한 몸 된 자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화평교회로 한 몸으로 부르셨습니다. 저마다 외모와 성격과 성향이 다르고 다양한 환경 속에서 지내며 살아갑니다. 다양함 속에서 우리는 한 몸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비록 지금은 함께 한 자리에 모일 수는 없지만 서로를 돌보도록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서로 만날 수 없는, 만나기 부담스러운 이때에 우리는 서로를 어떻게 돌볼 수 있을까요? 가정교회가 있는 분들은 가정교회에 속한 식구들과 연락하며 서로의 안부를 묻고 내가 가진 것을 나누어 주며 채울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이 있을까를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 같은 사람이 뭘 할 수 있겠어? 가 아니라 나 같은 사람에게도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맡기셨다라면 내가 해야 할 수 있는 일, 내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돌봄의 은사가 있다면 돌봄으로, 섬김의 은사가 있다면 섬김으로, 우리에게 주신 은사는 교회를 돌보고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주신 것입니다. 내가 가진 은사는 무엇입니까? 내게 맡기신 직분은 무엇입니까? 내게 주어진 사명은 무엇입니까? 내가 받은 은사와 직분과 사명을 곰곰이 묵상해 보면서 내가 오늘 그리고 한 주간 교회의 지체들을 위해 할 수 있는 일들을 감당하는 화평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받은 은사, 직분, 사명이 있음을 기억하고 교회의 지체들을 돌보며 교회의 덕을 세워나가는 데 힘쓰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공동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증축 헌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것들이 아름답게 채워져 다음 세대를 양육하고 훈련하는 일에 사용되게 하옵소서. 김정민 담임 목사님과 교육자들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맞춰 후반기 사역을 위해 영적으로 잘 준비되도록 지혜와 능력을 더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